소장님, 아유, 여기 시원한 동네네요.
네. 아, 시원한 동네인가요?
네, 저기 보니까 소나무도 많고 약간 숲세권인 것 같긴 해요. 매미 소리가 잘 들려요.
요 뒤에 있는 오름이 이제 군산오름이라는 곳이 되겠습니다.
네. 아하.
여기 넘어가면 대평리예요.
네.
네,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그런 대평리 마을, 바로 언덕 너머에 있는 곳이 되겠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토지입니다.
대평리. 토지.
네, 그리고 위치는 서귀포시 안덕면
발음이 조금 힘들어.
창천리가 되겠습니다.
응.
일단 여기는 올레길이에요. 네, 그래서 올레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그런 곳이더라고요.
아,
이거 보시면 아시겠죠?
그러게요.
그리고 바로 땅 맞은편에 주택이 건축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건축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그리고 주택이 맞은편에 있기 때문에 수도관도 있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하지만 그 수도관으로 어느 정도의 주택 건축이 가능할지는 확인이 필요한 그런 상태가 되겠네요. 바로 이 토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머, 귤나무들이 있네. 여기 과수원으로 돼 있어요?
네, 과수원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창고도 하나 있거든요.
오,
보여주세요.
그러게요. 여기, 오, 창고도 꽤 크다.
네, 여기 전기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 등기되어 있는 그런 창고입니다.
오, 미등기가 아니구나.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야,
일단은 돌담 외벽부터 도로에 닿아 있는 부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오, 여기 근데 돌담이 되게 예쁘게 쌓아진 거 보니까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된 데인가 봐요.
네, 보면은 저 위에 땅은 석축이 쌓아져 있죠?
네.
경계가 어느 정도 구분이 돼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큰 땅이구나, 소장님.
1000평이 조금 안 돼요.
소장님, 저거 한라산이에요? 저거?
그러네요.
잘 보이겠다.
네, 뻥 뚫린 한라산 view가 나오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와, 조망권은 뭐 확보가 된 것 같고요. 여기에 뭔가를 지어 놓으면 좋으시겠다.
그러니까요.
응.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석축이 쌓아졌기 때문에 뭐 따로 이쪽은 돌담할 필요 없고, 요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한라산 보이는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길게 물고 있으니까 입구 진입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방향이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소 이전은?
네, 여기는 이제 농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소 이전을 해야 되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근데 수확하기 좋겠다. 열매들이 열리기 시작했네.
아까 드론 영상으로 확인해 보니까 일단 어느 정도 지금 관리를 잘 하고 계시는 그런 과수원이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뭐 나중에 차후에 개발을 하시더라도 지금 현재는 과수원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토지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거의 네모 반듯한 모양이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괜찮네.
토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요건 농업용수겠죠?
네, 농업용수 이렇게 빗물 받아서 줄 수 있게 이렇게 시설이 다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과수원 만약에 운영하실 분이라면 크게 뭐 따로 드릴 비용은 없을 것 같아요.
아이고, 열매들이 올망졸망.
네, 요게 이제 청귤이죠.
아직은?
네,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개발하기 쉬울 것 같아, 이 땅은. 잘만 하면, 그죠?
맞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
네. <gasps> 저 조망권이 너무 잘 나와.
네. 근데 여기는 사방이 다 조망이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곳이네요.
응. 그리고 이 주위에 저 비닐하우스들이 다 망감류나 뭐 키위 이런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응.
대부분 농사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 인근 토지 현황을 볼 수가 있네요.
그러게요.
자, 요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제주시 안덕면 창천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3111제곱미터 941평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소 이전하셔야 매입하실 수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수처리 외 구역이기 때문에 개인오수 처리 시설로 건축허가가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80%입니다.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지적도상 도로의 폭은 약 7m 정도가 되겠습니다. 전기하고 상수도 인근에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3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관광지 안덕계곡, 여기서 차로 2분이면 가깝게 가실 수 있었고요. 초반에 말씀드린 대평포구, 거기도 차로 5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초등학교인 창천초등학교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중문관광단지도 가까운데 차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안덕면 사무소는 차로 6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제주공항에서는 차로 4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네요. 네, 저희가 개발이 안 되는 그런 과수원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고 개발이 가능한 그런 과수원도 소개를 해드린 경우가 있는데 아무래도 개발이 가능한 곳이 평당가가 좀 높게 마련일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개발이 가능한 그런 과수원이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어서 아무래도 평당가는 조금 더 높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인근 시세 대비로는 저렴한 그런 토지니까 유심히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안덕면 창천리에 위치한 분위기 좋은 과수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